2025년 12월 4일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가 드디어 한국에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월 8만 7천 원만 내면 전국 어디에서나 위성으로 인터넷을 쓸 수가 있는데요. 지난 30년 동안 한국 통신 시장을 지배해왔던 SK텔레콤, KT, LG유플러스 같은 통신 3사들은 이제 끝난 걸까요? 지금도 분명히 좋은 서비스지만 2027년에 스타링크가 2세대 Direct to Cell 서비스를 내놓으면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이 별도 장비 없이 직접 위성과 통신하게 됩니다. 통신사나 기지국 모두 필요 없이 산속이든 바다 한가운데든 스마트폰만 들고 있으면 하늘의 인공위성과 바로 연결이 돼서 인터넷이 터지는 시대가 온다는 거죠. 한국은 워낙 인터넷도 빠르고 5G coverage도 넓으니까 스타링크가 들어오더라도 아무 일도 없을 것 같지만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30년 넘게 이어져온 통신 3사의 독점 구조에 새로운 라이벌이 등장했다는 게 중요한 거죠. 먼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스타링크가 뭔지부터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스타링크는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쏘아올린 저궤도 위성 인터넷 서비스입니다. 2025년 기준으로 현재 지구 상공 약 550km 궤도에 위성 8,000개 이상이 떠 있다고 하고요. 목표는 대략 42,000개라고 합니다. 그럼 스타링크 서비스는 기존에 있던 위성 인터넷과 어떤 게 다를까요? 우선 가장 큰 차이는요, 거리와 속도예요. 예전에 올렸던 정지 궤도 위성 인터넷은 위성이 지상에서 36,000km나 떨어져 있어서 신호 왕복을 하는데 약 0.6초에서 0.8초가 걸렸습니다. 그런데 스타링크 위성은 지상과의 거리가 550km로 훨씬 가깝죠. 덕분에 지연 시간이 20에서 50ms 정도로 줄어서 거의 광 케이블 인터넷과 비슷해요. 온라인 게임이나 화상회의도 충분히 할만한 수준이 된 거죠. 쉽게 말해서 예전 위성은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시속 20km로 가는 느린 국도였다면 스타링크는요, KTX 같은 고속열차를 탄 셈이죠. 그만큼 위성 인터넷의 속도 혁신이 일어난 거예요. 스타링크의 성장 속도도 어마어마합니다. 2025년 한 해에만 전 세계에서 신규 가입자 460만 명을 확보했고요. 그리고 서비스 국가도 25년도에만 35개국이나 추가됐습니다. 그러니까 불과 1년 만에 이용자가 폭증했다는 뜻이죠. 2025년 기준으로 130개 나라에서 600만 명 이상의 스타링크를 사용 중이고 한 번이라도 접속해본 사람까지 합치면 누적된 사용 인원이 1200만 명을 넘어선다고 합니다. 진짜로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거죠. 스페이스X는요, 위성 발사도 엄청난 속도로 하고 있는데요. 2025년 한 해 동안만 거의 하루에 3개씩 위성을 쏘아 올린 셈입니다. 그 결과로 하늘에 깔린 위성이 2022년에 4,000개 수준에서 2025년에는 8,000개로 2배 가까이 늘었어요. 진짜 거의 매일같이 로켓을 쐈다는 얘기죠. 이렇게 공격적으로 인공위성을 쏘아 올리니까 이제 지구 어디에서나 스타링크 신호를 잡을 수가 있는 환경이 갖춰지고 있는데 2025년 12월 기준으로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 130개 나라에서 스타링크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스타링크가 마냥 좋기만 한 건 아닙니다. 가장 큰 단점이 가격인데요.
막상 스타링크의 한국 서비스 요금을 들어보면 월 8만 7천원에서 설치비 55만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비싸고 속도도 느린 인터넷을 한국에서 누가 쓸까 싶죠. 한국은 가정용 인터넷도 3만원에서 4만원에 500MB에서 1GB급이 나오고 5G도 전국 인구 대비해서 90% 이상이 터지는 나라잖아요. 개인 사용자 입장에서는 지금 스타링크 가격이나 속도가 전혀 매력적으로 안 보이죠. 하지만 기관과 기업의 입장에선 다릅니다. 먼저 첫 번째로 바다 위에 있는 선박 같은 경우를 보면 지금까지 위성 전화나 해상 위성 인터넷을 쓰긴 했는데 그게 지상에서 36,000km 떨어진 위성으로 연결하다 보니까 속도가 3G보다 느리고 요금은 엄청 비싸다고 해요. 월 수백만 원, 경우에 따라서는 수천만 원을 내고도 겨우 카톡 메시지를 보내는 정도 속도를 써왔습니다. 그런데 스타링크를 배에 달면요, 최대 150MB 이상 속도가 나오고 요금은 훨씬 더 저렴합니다. 실제로 국내 고려해운은 자사 선박 38척에 스타링크를 설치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해외에서도 하와이안 항공, 카타르 항공 등등 스타링크로 기내 와이파이를 업그레이드했습니다. 그 결과로 비행기 안에서도 300MB급 속도가 나와서 승객들 대부분이 동시에 유튜브를 보더라도 끊김이 거의 없을 정도라고 하죠. 우리나라에서도 대한항공이 2026년 하반기부터 스타링크 기반 초고속 기내 인터넷을 도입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일반 가정집보단 산이나 바다, 하늘에서는 스타링크를 대체할 인터넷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동안 통신 3사가 항공 인터넷은 투자 대비 수익이 적어서 크게 신경을 못 썼는데 그 틈을 스타링크가 파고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지상통신망 붕괴 상황의 비상통신입니다. 쉽게 말해서 재난이나 전쟁 같은 상황에선 모든 통신이 끊길 확률이 높은데 스타링크는 하늘에 있으니까 전쟁이 나거나 지진, 홍수, 정전이 나더라도 통신이 계속됩니다. 실제로 서울 한복판에 있는 롯데월드 타워도 만약을 대비해서 스타링크 안테나를 설치했다고 하죠. 우크라이나를 봐도 스타링크가 얼마나 유용하게 쓰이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의 지상통신망을 다 파괴했는데 일론 머스크가 그때 우크라이나에다가 수천 대의 스타링크 단말기를 보내줬죠. 그 덕분에 우크라이나 군이 드론으로 실시간으로 정찰을 하고 부대 간의 좌표를 공유하면서 러시아 탱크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과기정통부 통계에 따르면 한국 국토의 약 10에서 15%는 여전히 5G 음영 지역이라고 합니다. 산지나 농어촌, 바다와 가까운 곳은 기지국 커버가 어려우니까요. 그런데 이 문제를 스타링크 하나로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쨌든 스타링크는 지금 상황에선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될지 모르겠지만 스페이스X가 점점 더 많은 위성을 쏘고 서비스도 개선이 되면 가격도 훨씬 더 저렴해질 거고 그리고 속도도 지금보다 훨씬 더 빨라지게 되겠죠. 만약에 진짜 그렇게 된다면 우리나라에 있는 통신 3사는 어떻게 될까요? 정말로 위기에 빠지게 될지 아니면 끄떡없을지 궁금하죠. 결론부터 말하면 스타링크가 한국에 상륙했지만 데이터를 보면 여전히 통신 3사를 대체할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해킹이 있고 개인정보가 털리더라도 지금의 서비스를 누릴 수가 있는 선택지가 없으니까 통신 3사 말고는 쓸 곳이 없기 때문이겠죠. 실제로 2025년 통신 3사의 합산 영업이익이 4조 3,800억 원으로 집계가 됐는데 2년 만에 영업이익이 다시 4조 원대를 회복한 거예요. 특히 KT는 전년 대비 영업이익이 50% 이상 급증했습니다. 스타링크가 한국에 들어왔는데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 이유는요, 한국 통신시장의 특수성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요, 워낙 포화시장이에요. 성인 한 명당 휴대폰이 한 대 이상이라서 유심 보급률이 130%가 넘고요. 5G 가입자는 벌써 2,400만 명을 넘어서 전체 모바일 가입자의 약 35%를 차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통신사들은 가입자 숫자를 늘리기보다는 가입자당 평균 매출을 올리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요금제를 5G로 upselling해서 더 비싸게 받거나 가족 결합이나 콘텐츠 묶음 같은 부가 서비스로 추가 매출을 내는 식이죠. 하지만 무조건 안심할 수는 없죠. 겉보기에는 통신 3사가 영원할 것 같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걱정되는 조짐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5G 투자 부담입니다. 통신 3사가 5G망 구축에 쏟아부은 돈이 진짜 어마어마해요. 2020년부터 2022년까지 3년간 5G 인프라에만 25조 7천억 원을 투자했는데요. 문제는 그렇게 돈을 써놓고도 현재 제대로 된 5G 서비스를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국 5G가 세계 최초 상용화이긴 한데 정작 우리가 쓴 5G는 주파수 대역이 3.5GHz라서 최대 속도가 5G LTE보다 조금 더 빠른 정도라고 하죠. 원래 진짜 5G라고 불리는 28GHz 초고주파 대역은 투자 부담 때문에 국내에서 사실상 포기했거든요. 정부가 할당했던 28GHz 주파수를 통신사들이 2022년에 반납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도 지금까지 5G 품질 논란이 계속 있었죠. 5G라면서 돈은 더 받는데 LTE랑 크게 다를 게 없으니까요. 근데 더 큰 문제는 5G SA 전환입니다. 현재 우리 5G망 대부분은 4G 코어망에 의존하는 비단독 모드인데요. 통신사 입장에서는 기존 장비를 활용하니까 비용은 아끼지만 진정한 5G 성능을 못 내죠. 현재 KT만 유일하게 5G SA를 일부 도입했고요. SKT와 LG는 아직이라고 해요. 이런 걸 보면 기술 업그레이드 비용이 앞으로도 계속 들어갈 텐데 투자 대비 수익이 불확실하니까 앞으로도 통신사 재무 구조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사이버 보안과 서비스 장애 이슈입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통신사 3사가 돌아가면서 크고 작은 사고를 겪었는데요. 안 그래도 최근에 쿠팡 사태 때문에 시끄러운데 사실은 통신사들도 이런 이슈가 상당히 많았죠. SK텔레콤은요, 2025년 4월에 유심 서버 해킹 사건이 터져서 고객들 정보가 유출이 됐었고 80만 명 가까운 가입자가 이탈하는 사태가 벌어졌고요. KT도 비슷한 시기에 사건이 있었는데요. 어떤 해커 일당이 불법 소형 중계기를 몰래 설치해서 KT망을 이용해서 고객 데이터를 빼돌리다가 적발되기도 했고요. LG 같은 경우에는요, 2025년 10월에 대규모 고객 개인 정보가 유출됐다는 말이 있기도 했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차세대 기술 경쟁에서 뒤처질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지금 전 세계는요, 벌써 6G 경쟁에 돌입했습니다. 예를 들면 중국은 2024년에 5.5G를 100여 개 도시에서 상용화를 했는데요. 5.5G는 지금 우리가 쓰는 5G보다 최대 10배까지 빠른 중간 단계 기술로 6G로 가는 디딤돌 역할을 합니다. 미국, 일본, 유럽도 5G SA 전환을 서두르면서 6G 연구 개발에 투자하고 있죠. 그런데 한국은 아직 5G SA도 제대로 못했으니까 자칫 잘못하면 6G 주도권 경쟁에서 밀릴 수도 있겠죠.
6G 상용화의 목표는 2030년 전후인데요. 테라헤르츠 대역 전파를 쓰고 속도가 5G 100배에 달할 거라고 합니다. 그럼 지연 시간은 사실상 제로에 수렴하기 때문에 이게 실현이 된다면 완전 자율주행차, 도심항공, 모빌리티, 원격 수술 같은 초정밀 서비스가 가능해지는 거죠. 이런 걸 보면 겉으론 돈을 잘 벌고 있는 지금의 통신 3사도 내부적으로는 투자 부담, 기술 격차, 보안 리스크라는 문제가 숨어 있는 건데 마침 이런 상황에서 새로운 라이벌이라고도 할 수 있는 스타링크가 한국에서 서비스를 시작한 겁니다. 하지만 정부 입장에서 보면 통신망은 국가기관 산업이기 때문에 함부로 외국 기업이 시장을 싹 쓸어버리는 걸 놔두지 않겠죠. 그동안 통신 3사는 수십 년간 망 투자도 해왔고 그리고 수만 명의 고용을 책임지고 있기도 하고 국가 경제와 안보 측면에서 중요한 인프라 기업들입니다. 극단적으로 말해서 통신 3사가 정말 휘청거리면 정부가 나서가지고 규제 완화든 지원이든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예전에 금융위기 때 은행을 살렸던 것처럼 통신망은 국가 안보랑도 연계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면 통신 3사가 대체될 일은 없다고 보는 게 맞겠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통신 3사에 긴장감을 줄 수가 있는 서비스가 등장했다는 건 우리 소비자 입장에선 좋은 신호가 될지도 모릅니다. 현재 한국의 스타링크 요금이 월 87,000원으로 통신사 무제한 5G 요금과 비슷한 수준인데요. 장기적으로 보면 충분히 가격을 낮출 여력이 있습니다. 왜냐면 위성통신은요, 일단 위성을 쏘아 올리는데 돈이 들어갈 뿐이지 한 번 올리고 나면 이용자 수가 늘어난다고 해서 위성 운영비가 크게 늘지가 않아요. 가입자 1만 명이 쓰든 100만 명이 쓰든 한계 비용이 낮은 구조입니다. 게다가 스타링크는 자체 로켓으로 쏘고 그리고 자체 공장에서 위성을 대량 생산하니까 원가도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규모의 경제가 제대로 작동하면 일론 머스크가 마음 먹기에 따라서 요금을 월 3, 4만 원까지 낮출 가능성도 있습니다. 반면에 통신 3사는 전송망 유지비, 전국 수만 개 기지국 운영비, 직원 인건비 등등 고정 비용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요금을 그렇게 파격적으로 낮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럼 결국 장기적으로 가격 경쟁에서 스타링크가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2027년쯤엔 스페이스X가 스타링크 위성을 개량해서 스마트폰에 직접 신호를 주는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머스크가 이미 예고를 했죠. 이게 현실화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은 스타링크를 쓰려면 접시 모양 안테나를 설치해야 되지만 머지 않아서 안테나 설치 없이도 우리가 쓰는 휴대폰이 바로바로 위성 신호를 주고받게 됩니다. 진짜로 그렇게 된다면 통신사 기지국이 닿지 않는 전 세계 모든 공간이 통째로 커버가 되는 거죠. 해외 로밍도 필요 없이 어딜 가도 통신이 끊기지 않는 겁니다. 스페이스X는 2027년에 나올 2세대 Direct to Cell 위성은 현재 1세대보다 속도 100배, 처리량 20배를 높일 거라고 했는데 그렇게 되면 사실상 5G와 비슷한 성능으로 스마트폰과 위성 직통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 이제 굳이 비싼 돈 내가면서 국내 통신사에 가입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 수가 있는 거죠. 특히 테슬라나 애플이 본인들의 기기와 연계한 위성 통신 구독 서비스를 팔게 되면 훨씬 더 저렴하게 핸드폰이나 자동차를 이용하면서 동시에 통신사까지 쓰게 되니까 국내 통신 3사는 눈 뜨고 코 베이는 거나 다를 게 없습니다. 물론 당연히 통신사들도 가만히 있진 않겠죠. 다양한 서비스도 시도하고 있고 통신 사업만 하는 게 아니라 사업 분야를 넓히는 시도도 하고 있고, 그 덕분에 소비자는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양질의 서비스를 누릴 수가 있게 됐습니다. 결국의 핵심은 스타링크의 등장으로 한국 통신 3사 독점 구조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당장 큰 타격이 있어가지고 몰락하는 건 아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분명히 긴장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이 진짜로 너무 빠르게 변하는 것 같아요. 폴더폰을 쓰던 게 몇 년 안 된 것 같은데 이제는 AI 시대가 보편화가 되어가고 있고 스타링크 같은 서비스를 한국인들이 쓸 수 있는 날이 왔다는 게 정말로 신기하고, 그리고 앞으로 미래가 궁금하기도 합니다. 또 궁금하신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